열왕기하 14장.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의 나이 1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 은과 모든 기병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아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 그의 나이가 16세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헬벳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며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시겠다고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쌓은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의 본문의 말씀인 열왕기하 14장 말씀은 유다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에 대한 기록이며 북왕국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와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2세에 대한 기록입니다. 북이스라엘의 12대 왕 요아스 제2년에 남유다의 8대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남유다의 9대 왕이 되었습니다. 아마샤는 25살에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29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지만 다윗과 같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신 말씀 그대로 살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는 길이기도 합니다. 아마샤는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않았다고 평가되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지만 다윗과 같지 않았습니다. 다윗과 같지 않았다는 말의 의미는 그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다만 그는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성전이 세워지기 전 가나안 사람들의 풍습을 따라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높은 산에 산당을 세워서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를 산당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당시의 토착 종교와 혼합주의의 우상을 함께 섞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기 힘들었던 사람들에게 편리주의적으로 편한 곳에서 예배할 수 있는 그렇게 사람 중심의 예배를 드리게 하는 잘못을 범하게 만든 것입니다. 아마샤의 개혁은 이와 같이 철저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지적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율법을 취사 선택해 지킨 아마샤의 행보에서 잘 드러납니다. 아버지 요아스를 암살한 자의 자녀들을 살려줄 때에는 율법을 따랐지만 산당 예배를 허락할 때에는 신명기의 율법을 무시했습니다. 어쩌면 그는 자신에게 있을 정치적 이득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율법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그의 믿음은 믿음에 따라 순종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따라 율법을 이용하고 있는 모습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기보다는 필요에 따라 말씀을 소비하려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말씀이 명하는 바대로 사는 것, 그것이 성도의 바른 신앙생활입니다. 아마샤는 군사적인 면에서 에돔과 전쟁을 하여 영토를 확장하는 데 성공하게 되자 교만하여져서 동족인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성도는 그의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합당한 삶은 자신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어야 합니다. 다윗 왕조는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보호받았지만 왕이 왕으로서의 직무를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때는 그 왕조의 고난이 임했습니다. 아마샤는 에돔을 이기고 마음이 교만해져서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도전합니다. 그래서 그러지 말 것을 요청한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권고도 듣지 않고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은 벧세메스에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아마샤는 결국 패하게 되고 예루살렘 성벽이 헐리고 자신은 인질로 붙잡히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무모한 전쟁을 벌인 그는 결국 전투에서 대패하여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때 요아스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금과 은과 기명을 탈취했다는 기록은 북왕국 이스라엘과 요아스 왕이 마치 이방 나라가 행하는 것 같이 남유다에 행했다는 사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회파되었고 성전과 왕궁의 곳간의 보물들은 탈취당하고 유다 사람들의 일부가 사마리아로 잡혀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유다가 언약에 합당하지 살지 못하게 되자 당하게 될 멸망을 예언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답게 겸손히 자기의 위치를 지키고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북이스라엘 아합 왕조와 연합해 우상을 숭배한 남유다 왕조의 죄는 그들의 후손에게까지 이어졌고 그것은 징계의 채찍으로 돌아왔습니다. 특히 아마샤는 그 삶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벧세메스 전쟁에서 패해 사로잡혔던 아마샤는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죽은 후 이스라엘의 속국왕으로 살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유다로 돌아온 아마샤가 15년간을 다스렸다가 아닌 생존했다라고 표현된 점에서 암시됩니다. 이는 죄의 결과가 유전됨을 보여준다기보다는 죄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한지, 특별히 우상숭배가 얼마나 극악한 죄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는지 늘 자신을 돌아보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북왕국에서는 요아스가 죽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아마샤는 요아스보다 15년을 더 살았지만 자기 아버지 요아스처럼 신하들의 반역으로 라기스까지 도망하다 거기서 죽고 맙니다. 요아스가 암살된 데 이어서 그의 아들이었던 아마샤도 살해당한 것입니다. 유다에서는 아마샤의 아들 아샤라가 왕이 됩니다. 이스라엘 예후 왕조는 다윗 왕조와는 달리 멸망당할 왕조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지속적인 돌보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증거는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그들 곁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 엘리사에 이어 여로보암 2세 시대에는 선지자 요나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예언한 말씀들은 그들의 듣기에는 거북하고 듣기 싫은 이야기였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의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여로보암 2세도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 1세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후에 대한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긍휼 때문에 그들이 지금 은혜를 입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의 멸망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때 활동했던 선지자 요나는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옛 고토, 잃어버린 땅을 회복할 것이라는 예언을 하게 되고 여로보암은 앗수르의 공격으로 약화된 아람을 공격하여 그 국경을 넓히는 데 성공합니다. 이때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토를 회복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의 시대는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으로 번영을 누린 시대였지만 영적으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심히 어둡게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그는 41년이나 통치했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은혜를 주셨겠습니까? 반대로 남유다의 아마샤 왕은 비교적 괜찮은 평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함으로 동족 간의 전쟁을 불러일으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는 어떻습니까? 그는 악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이해해야겠습니까? 선한 왕이지만 결과가 좋지 않고 악한 왕이었지만 번영이 있었으니 말입니다. 선을 행하면 산을 베푸시고 악을 행하면 벌을 베푸시는 보편적인 통치 원칙들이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아마샤의 고난을 통해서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보통 잔인한 자비라고 부르지만 말입니다. 요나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시고 그 일을 이루게 하시는 방식으로 여로보암에게 주신 은혜 역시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없고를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가장 잘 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당하고 적절한 은혜와 자비를 베푸심을 우리는 단지 알 뿐입니다. 바로는 그 방식이 고난일 수도 있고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이 바뀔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애로우심에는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상황이 좋든지 싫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눈이 가장 복된 눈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본문에서 요나에 대한 기록을 잠깐 보게 됩니다. 이 본문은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기 전에 일어난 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왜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였는지에 대한 실마리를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는 영토 회복을 예언했고 그 말대로 성취를 보았던 선지자로서 다른 하나님의 참 선지자들과는 다른 큰 인기를 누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으로 요나를 다시 흔드셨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은혜입니다. 그리고 니느웨의 그 악한 백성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성공의 기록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인 의미에서 가난과 실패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참된 성공을 위해 때로 가난과 실패란 환경을 허락하시기도 하지만 가난과 실패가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부요함을 얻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없는 자신만의 부요는 교만으로 흐르지만 하나님 안의 부요는 겸손으로 흐르고 그 겸손하게 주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평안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잘 될 때 하나님을 잊지 않고 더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의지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승리하고 끝까지 은혜를 누리는 귀한 은혜의 열매를 맺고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 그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저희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좋은 상황을 만나서도 좋지 않은 상황을 만나서도 언제나 베푸실 은혜에 합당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